안녕하세요, 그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밖을 보니 비가 세차게 내리고 있더라고요. 비 내리는 영상도 찍고 카페에 가서 그림도 그리고 싶었는데 경험상 비가 내리든 눈이 내리든 점심해가 뜰 때쯤엔 다 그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은 우유에 네스퀵으로 간단하게 마시고 서둘러서 나왔습니다. 그림을 그리러 자주 가는 카페가 있습니다. 항상 카페 2층 창가 자리에 앉아 그림을 그리는데 음료 맛도 좋지만 사실 카페가 그림 그리기 좋은 이유는 횡단보도 바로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신호가 바뀌는 2분 동안 가만히 서 있는 사람들을 그려볼 수 있으니까요. 시원한 에어컨과 근사한 카페 분위기는 덤이죠. 이제 길 건너 우산을 든 사람들을 그려볼 건데 멀리 있는 사람을 눈, 코, 입, 옷의 주름까지 디테일하게 그리면 그리기도 힘들 뿐더러 그린다 하더라도 오히려 어색하기만 합니다. 동그라미, 세모, 네모를 이용해서 단순하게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산을 그려주고 얼굴은 눈, 코, 입 없이 머리카락만 그려주는 걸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우산을 들고 있는 손, 백팩이나 크로스백, 아래 바지와 다리, 그리고 신발을 그려줍니다. 한 가지 팁이 있다면 상의를 하얗게 그렸다면 가방이나 바지는 까맣게 칠해주세요. 흑백 톤 대비가 이루어져서 그림이 좀 더 뚜렷해 보입니다. 가끔 비옷을 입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호등과 파라솔을 그려주시고 아래 보도블록을 그려줍니다. 그림자를 그려주고 뒤편의 건물들을 간략하게 그려줍니다. 이제 완성이네요. 그림을 다 완성했을 때쯤엔 비가 그쳐 있었습니다. 이제 점심인데 라면 끓여 먹고 싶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점이나 느낀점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